노란색 언데드 포브 조대희 선수의 진영입니다.
네.
어, 그런데
조대희 하면 굴핀드죠.
파워핀드는 아니네요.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조대희 선수가 핀드를 잘 못 사용하느냐? 절대 아니죠.
그것도, 그것도 아니죠, 당연히.
네.
자, 왼쪽이 조대희, 오른쪽이 엄효섭입니다.
네.
구울핀드. 참 쉽지 않은 전략이긴 해요. 오크를 상대할 때 정말 쉽지 않은 전, 전략이긴 합니다.
네.
구울에게 코일을 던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음, 아깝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거든요.
아, 그렇죠.
구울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다면 구울에게 코일을 던지지 않고 운영을 잘 해야 된다는 뜻인데 그게 사실은 쉽지 않단 말이에요.
네.
특히나 블레이드 마스터라는 강력한 데미지, 공격력을 가진, 화력을 가진 영웅이 있는 대오크전에서 말이죠. 과연 어떤 운영을 보여줄지.
지금 보시는 어, 조대희 대 엄효섭 선수의 경기도 어, 언데드 유저들에게는 필수로 봐야 하는 그런 경기가 아마 될 겁니다. 그 언데드가 오크를 상대하는 데 있어서 어, 조대희 선수가 하는 식의 플레이는 여타 다른 선수들이 하는 플레이와는 다르게 일반적인 유저들도 그 어, 운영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테크 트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따라할 수 있거든요. 왜 따라할 수 있느냐면 조대희 선수는 생각보다 손이 굉장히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유저들이 따라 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그 컨트롤을 한다는 거거든요, 운영과.
노재욱 선수는 사실 따라하기 굉장히 어렵죠.
네, 노재욱 선수 플레이가 굉장히 따라하기 어렵죠.
노재욱, 장재호 이런 선수의 플레이는 굉장히 따라하기 어렵습니다만.
특히 그, 어, 엠아이엠 쪽에 있는 그 두 명의 선수는 뭐 컨트롤과 운영도 굉장히 좋습니다만 이 센스 때문에 일반적인 유저가 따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판, 상황 판단력이라든가 이런 게 좀 다르죠.
그렇죠.
네.
자, 구울 네 개를 대동해서 사냥을 시작을 합니다. 자, 코일을 일단 던지고
야, 코일 걸어서 저거 인스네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택 클럽 플러스 육 아이, 아이템이 나왔고요. Haste 글러브 아이템. 데스나이트가 가장 싫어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저 haste 글러브거든요.
<laughs>
공격력이, 공격 속도가 워낙에 느린, 어, 가장 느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비스트 마스터와 데스나이트, 칼도 왼손에 들고 있고요.
네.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왼손잡이인가요?
공격 속도도 느리고, 뭐 그래서 haste 글러브가 나와서 공격 속도가 조금 빨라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썩 반갑지는 않아요.
네.
뭐 데스나이트가 들었을 때 그렇게 좋은 아이템은 사실 찾아보기 힘들죠.
일단은 mana를 올려주는 게 제일 좋죠.
네. 아, 그렇죠.
Nobility 반지나 아니면은 뭐 Intelligence Mantle 뭐 이 정도를 데스나이트는 좀 좋아하지 않나 싶은데요.
네. 네. 조대희 선수 hall up 타이밍이 좀 많이 늦습니다. 지금 뭐 다른 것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지. Circlet.
자, 저 circlet 구이 샀나요?
지금 아이템을 뭐 다른 데서 사냥한 곳이 없기 때문에 어,
음, 요즘에 오크들이 블레이드 마스터에게 저 Nobility 반지를 어, 지금, 아, 지금 약간 못 봤는데 경험치책은 아니죠.
네.
경험치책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어, 저것을 잘 못 본다고 시청자분께서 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 제가 저거 잘 못 보는 이유는 눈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뭐 보기보다 상당히 눈이 좀 많이 안 좋은 편이라. 그래서, 하지만 열심히 또 뚫어져라 보고는 있어요.
자, Hall of Dead가 올라가고 있고.
이거는 이제 코일 스틸을 하기 위해서 어, 저 버서커의 체력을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 건데 일 레벨 어, 코일을 사용할 경우에 이제 상, 어, 버서커의 체력을 한 백, 백 정도. 어, 크리티컬 터졌기 때문에 아, 원치 않는 크리티컬이 <laughs> 터져버렸죠.
자, 지금 던지면 되죠. 아, 그렇죠.
코일, 아, 코일 쿨 타임까지 저렇게 대, 내주게 되면 오히려 더 안 좋아요.
자, 이러면은, 이러면은 해골로, 해골로 이제 체력 갖고, 아, 이번에는 윈드워크를 그냥 써버리네요.
오히려. 네. 아, Windwalk 추가 데미지로 서로 뭐 머리 싸움 치열합니다.
단군 멍군입니다.
예.
단군 멍군. 자, 사냥, 구울 따로 사냥하는 것. 자, 체력 없는 구울 역시 구울에게 그 코일을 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체력 없는 구울들 계속 빼주고 있는 컨트롤.
네. 네. 아!
자, 더스트를.
아, 지금 블레이드 마스터 조금 늦게 오긴 했습니다만, 어, 블레이드 마스터 위쪽으로, 아, 체력 없는 구울들을 끊기 위해서 올라갔었군요.
자, 구울 한 개는 잡히죠.
네.
두 개 잡히면 안 돼요. 이거는 코일을 살려야 되네.
어떤 타이밍을 재임에 있어서 구울의 숫자도 굉장히 언데드들이 민감하게 에, 반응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런 거 하나하나 놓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팽팽한 상황, 서로 누가 더 좋다 나쁘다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두 선수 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플레이를 지금까지는 끌고 가고 있어요.
네.
Hall up이 완성됐고 Graveyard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two Bestiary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게 예, 오크 대 언데드전의 거의 정석에 가까운 그런 플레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오렌지 튼.
상대가 구울이기 때문에 어, 한 기 정도, 한두 기 정도의 레이더 혹은 그 다음에 뭐 윈드라이더 체제로 넘어간다든가 이런 식의 플레이가 어, 잘 나오죠.
당연하다시피 이제 윈드라이더가 나올 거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fiend 체제를 갖추게 될 텐데, 그것에 있어서 그것을 완성을 시키기 전까지의 그 동선이라든가 상대를 뭐, 어, 쫓아가기 위한 그런 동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확인을 하는 게 시청자 입장에서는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경기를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만 경기를 통해서 플레이를 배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센트리 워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죠. 자, 리치가 나오고 있고, 가고일.
네.
투크립트 가고일입니다. 자, 투크립트 가고일은 조금 예상 외인데요.
음, 그렇죠. 이것, 글쎄요. 얼마 전에 이, 예, 이 맵에서 있었던 경기가 지금 기억이 나는데, 선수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가고일들을 몰래 모아서, 아, 천정희 선수 경기로 기억이 되네요.
아, 그런데 포커스 선수가 센트리 와드로 가고일 다 보고 있기 때문에요.
네. 약간, 대오크전에 있어서 저 가고일 플레이는 깜짝 전략이 아닌 이상 굉장히 잘 막히는 편이죠.
그렇죠.
네, 정말 활용하기 어렵고, 특히나 그 뱃라이더의 한 번에 폭사가 된다는 점 때문에 이렇게 뭐 주력으로 사용할 만한 그런 유닛은 사실 아닌데, 어쨌든 뭐 조대희 선수의 플레이 운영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엄효섭 선수가 요즘 들어서 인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자, 이쪽 복권방지원 사냥을 합니다. 경험치책이 나오기를 기도, 기도하면서 사냥을 하는데요.
네.
경험치책! 경험치책 나왔어요.
자, 하지만, 하지만 지금 언데드가 이것을 확인을 하고, 이거를 스피릿 스크롤을 위치 잘 잡아야 되거든요.
자, 지금. 아, 놓쳤네요.
아. 자, 서로가 서로의 위치는 일단 확인을 한 상태이긴 합니다.
자, 일 레벨 지금 노바 찍었죠?
네.
자, 이러면 이거 윈드라이더 한 개 잡힙니다.
저런 식으로 윈드라이더 한 개 한 개 끊어주면서, 자, 뱃라이더 나왔기 때문에 가고일을 그렇게 많이 어, 활용하기는 좀 힘들겠습니다만, 이럴 때, 이럴 때 조대희 선수의 crypt에서 카운터 유닛이 뭐 fiend가 바로 나올 것인지도 지켜볼 만한 부분이거든요.
가고일을 계속 모으기에는 사실은 그 너무나 극상성인 트롤 배트라이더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 그 배트라이더가 단순히 자폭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폭이 스플래시 데미지를 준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저렇게 잘 뭉치는 가고일에게 그야말로 극상성이거든요.
네. 공중 유닛들 같은 경우에는 점사 플레이를 통해서 한 개 한 개 확실하게 줄여줘야 이, 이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공격력을 최대화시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Frenzy up.
All Frenzy 업그레이드.
음, 어떤 뭐 다른 유닛을 눌러준다던가 그런 플레이는 없네요. 어, 네.
지금 최대한 tech 빠르, 빠르게 타고 인구수가 지금 사십인데도 불구하고 자원이 없습니다.
네.
그만큼 tech 타는데 주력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tech와, 어, 그리고 지금은 저 Corruption Orb의 자원을 한 번에 쏟아부은 모습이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런데 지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뱃라이더 숫자가 노바로, 오! 뱃라이더 숫자를 줄이면
이야, 백라이더 하나 잡았어요. 이렇게 되면 모릅니다. Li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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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ch.
리치 리치 코일!
자, 이러면 ghoul들이, 아, ghoul one stomp 제대로 걸렸고요.
네. 무적 potion이 있기 때문에, 무적 potion이 있기 때문에
Ghoul들이 누구 노리나요? Ghoul 노리나요? 자, ghoul 다시 한번 주고요.
위험합니다. 무적 potion이 있어요.
자, one stomp 제대로 들어가긴 합니다. Ghoul 또 한 개 또 끊기고요.
아, grunt 숫자를 좀 줄여줘야 되는데 grunt 숫자를 많이 못 줄였어요.
자, 그렇다 한 개 잡히고요. Lich level up.
네.
야, 코일 지금서 ghoul은 지금 현재 여섯 개. 자, Chieftain도 위험하죠?
십튼 무적 potion 있죠.
자, 지금이라도 무적 potion을 쓰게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Frenzy 업그레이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여기 Unholy Aura만 있으면 저거
아, 노바만 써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mana가 없네요.
아, 못 쫓아가겠네. 이거 못 쫓아가겠, 어우!
One stomp, 어야.
네, 못 쫓아가겠네요. 어떤 리치의 mana, 리치의 mana가, 아, 백십이.
지금 아직 부족해요.
야, 네.
야, Grunt 엠신공. 자, 이 레벨 되자마자 Frost Armor를 찍었습니다. 코일.
어, 골 줘야 돼, 어!
아, 코일.
아, 이거 포탈, 아, 무적 potion, level up!
아, 코일을 줬는데요. 자, mana 없어요. 이러면 빼야 되죠.
이러면서, 사실 이 타이밍에는, 어, 저, 엄효섭 선수가 멀티를 한 번쯤 시도해봄직했었던 그런 타이밍이었었거든요. 근데 뭐 멀티를 하기에는 지금 윈드라이더 체제이기 때문에, 왜냐면 일반적인 그 일일일 체제 같은 경우에는 보통 undead전에 멀티를 가져갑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정도 타이밍 이제 멀티를 가져가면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엄효섭 선수는 윈드라이더 체제이기 때문에 엄청난 자원을 또 쏟아 부어야 하고, 어, 순간적이, 순간적으로, 어, 또 병력상에서 그렇게 되면은 좀, 어, 좀 공백이 있기 때문에 상대의 tech tree에 따라서도, 어, 멀티를 시도를 하고 안 하고를 또 가를 수가 있겠죠.
자, Fiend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조대희 선수. 아까 전에 천정희 대 노재욱 선수, 노, 천정희 대 노재욱 경기에서도 보였지만, undead는 오크를 상대로 굉장히 잘하다가도 조금만 시간을 주게 되면 바로 전세가 역전되는 또 그런 그 종족 간의 또 가위바위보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음, 멀티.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글쎄요, 지금 멀티는 뭐 인구수를 오십을 맞췄기 때문에 먼저 눌러줬었던 그 유닛들까지 다 합친다고 하더라도 중반 멀티, 오크의 멀티 뭐 괜찮습니다. 계속해서 테러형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하면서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종족이 바로 어, 오크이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의 멀티는 괜찮습니다만, 조대희 선수 맘먹고 찌르기 확 하고 튀어나와서 오십, 오십 찍고 나서 확 하고 튀어나오게 되면 지금 fiend 숫자가 어느 정도 또 되기 때문에 밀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네 기의 윈드라이더, 그런트 한 기, 레이더 한 기.
네.
병력은 지금 조촐합니다. 엄효섭 선수도.
언데드를 잡기 위한 오크의 병력은 fienddead 체제일 때는, fiend 숫자가 어느 정도 있을 때는 grunt가 있어야 돼요.
자, 계속해서 Sacrificial Pit에서 Shade를 생산을 하고 있고요.
네. 물론 다수의 그 Wind Rider를 사용을 해서 fiend의 공격이 가능은 합니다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웹으로 묶이고 나서부터는 정말 힘을 발휘하기가 어렵거든요.
자, 삼 레벨 밀어주죠. 그런데 블레이드 마스터 봤어요.
이거는 엄효섭 선수에게 어느 정도 지금 어, 또 좋은 상황이죠. 왜냐하면 어, 상대의 쉐이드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이거 직감적으로 지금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본인이 지나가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어, 움찔했단 말이에요. 언데드 병력이. 그것 때문에 상대의 쉐이드가 이제 붙어 있겠구나. 이렇게 되면 어, 블레이드 마스터의 움직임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겠죠.
자, 안으로 들어, 아, 막았죠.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뚫고 들어갈 수 있어요.
취소.
Wind Rider가 있기 때문에 포탈 타도 되고요.
자, 코일로바로 그런트인가요? 레이더 한 기 잡아줬던 모습이고요.
레이더. 네.
어, 워 Stomp는 제대로 걸렸네요.
이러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저, 어, 저 테러형, 테러형 오크 플레이를 계속해서 해주면서 자신의 멀티가 돌아갈 수 있을 만한 타이밍, 한 타이밍을 어느 정도 벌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하지만, 하지만 상대의 fiend 숫자를 어, 메꿔줄 수 있을 만한, 저 fiend를 한 번에 또 잡아낼 수 있을 만한 Wind Rider 숫자가 갖춰지지 않는다면 이번 경기에서 패배를 가져가는 건 엄효섭 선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멀티가 활성화될 때까지 시간만 끌어줘야지 병력을 잃거나 영웅을 잃게 되면은 멀티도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네. 어, 지나가다 봤어요! 이야, 이,
자, 지금 테러.
멀티, 자, 데스나이트는 포탈사로 내려가고 병력들로는 멀티 지역으로 들어가나요?
Town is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테러형 오크가 시작된 거란 말이죠.
네.
자, 포탈 사고 멀티를 멀티를 강제 공격해봅니다만 글쎄요, 이거 멀티 강제 공격하는데 시간 좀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
포탈. 그냥 포탈, 그냥 포탈. 본진 봐야죠. 언데드 본진 봐야죠. 아, 소수의 ghoul들 남겨놓고.
아, 지금 ziggurat 하나 파괴되고 Acolyte 다 잡혔나요?
네.
지금 시체만 보이는 게 지금 세 개째.
아, 이거는 포커스 선수 조금 플레이가 아쉽네요.
A town is under siege under attack.
포탈을 이쪽으로 탔었다면 저 ghoul들 자, 다 잡아낼 수 있었거든요. 한 번에. 시간 그렇게 많이 들이지 않고.
Acolyte 전멸이네요.
어? 지금 만약에 Acolyte 전멸은, Acolyte 전멸은 인구수의,
아! 인구 자원도 없고요. 아, 조대희 선수 이거 완전히 망했네요.
빨간불, 인구수 트러블이 들어왔을 때 인구, 유닛이 없으면, 아, 저, acolyte가 없으면 더 이상 자원 채취는 불가능하죠.
거기다가 지금 인구수 트러블 아니더라도 건물을 팔 수 있는 acolyte도 없기 때문에 사냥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사냥할 사냥감도 좀 많지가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사냥에서 돈 버는 그거 돈 얼마 안 됩니다.
그래봐야 acolyte 한 기 겨우 모아서
Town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돈이 없으니까 아예 그냥 엘리전, 어, 예, 양상으로 그냥 몰아가죠.
아 이렇게 되면 엄효섭 너무 유리해졌죠?
이게 운영으로 오, 어, 언데드를 이기는 오크의 방법. 언데드가 굉장히 까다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그 플레이거든요.
멀티를 주지 말았어야 돼요.
본진까지 날아가면
이렇게 되면은 좀 있으면 이제 reveal 뜨거든요.
네, reveal도 뜨고 인구수를 뭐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원래 없었습니다만 이, 지금은 이제 아예 없죠. 아, 코일 못 줘요. War Stomp 타이밍 너무 좋았고요. 리치가 없는 상태에서 저 어, 오크의 병력을 막아낸다는 것 자체는 그냥 불가능해졌죠.
야, 하필이면
네.
아, 그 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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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구랏을 지켰어야 되는데요.
지구라 지키는 것도 있고 acolyte를 살려야 했었던 것도 있고.
acolyte를 이제는 답이 없네요. 리치를 뽑을 수도 없고
네. 리치의 노바만이 저것들을 상대할 수 있는 최고의 에, 그 스킬이거든요. 노바와 그리고 프로스트 아머.
거기다 지금 Corruption Orb도 리치가 들고 전사를 했기 때문에 데스나이트한테 뭐 건네준 수도 없고요.
그렇습니다. 거의 마지막 러쉬죠.
Silence는 좋습니다만 아, 레벨업 블레이드 마스터 사 레벨.
경기는 거의 뭐 기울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엄효섭 선수 분위기 너무 좋아요.
야.
지금 현재 이, 에, 조대희 선수.